안녕하세요. 여기 아리조나 아줌마입니다. 오늘은 제가 항상 자주 왔던, 한국에만 오면 자주 왔던 봉은사를 들렸습니다. 여기는 이 강남 인터컨티넨탈 바로 앞에 건너편에 있는 굉장히 한국을 대표하는 그러한 절입니다. 그래서 이 템플은 뉴스킨, 저기 인터컨티넨탈 이런 건물 건너편으로 오시면 이렇게 지금 큰 절이 하나 있는데 이게 봉은사고요. 지금 현재 연꽃 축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오셔갖고 보시면 좋고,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지금 다른 볼일 때문에 왔다가 오늘 연꽃 축제하는 거를 몰랐어요. 이게 좀 오래된 것 같아요. 지금 시든 거 보니까 해마다 한 번씩 하는데 제가 오늘은 재수가 좋게 이렇게 연꽃을 또 보게 되네요. 이렇게 길 앞에서 지나다 보면 여기 보면은 이 베이커리도 있고요. 불교 용품을 사는 곳도 있고, 이 공항간 같은 데는 전에는 제가 2년 전에 왔을 때는 없었는데 여기 옆에 보니까 아침 공양과 저녁 공양 시간이 나눠져 있습니다. 아침 공양은 이렇게 공양간이 따로 있고요. 바로 들어오자마자 이렇게 공양간 시간은 이렇게 11시부터 2시, 그 다음에 5시, 4시 30분부터 6시까지 하고 있고요. 여기 보면 위에 8월 뭐 이렇게 하고 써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여기 들리시는 분들은 공양이라는 거는 밥을 먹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신도가 아니신 분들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고요. 신도가 아니더라도 이게 굉장히 유명하고 좋은 곳이니까 한 번쯤 들려보시는 것도 우리나라의 그 전통 문화 이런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거 같은 경우도 안에 선물 용품을 파는데요. 여러 가지 꼭 그것뿐만 아니라 뭐 예술 작품도 파니까요. 한번 들려보시는 것도 좋고요. 그다음에 여기 두부도 판매를 하니까 한번 들려서 구입처도 아까 공양간 거기서 물어봐서 한번 사가시는 것도 진짜 먹거리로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옆에 카페가 있어요. 그래서 먹을 수 있고요. 또 옆에 밖에 카페가 있고요. 그래서 여기를 지나서 들어가면 사천왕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천왕을 지나면서 약간의 묵념 정도 하시고요. 신도분들이시면 묵념을 하시지만 뭐 일반인들은 본인의 마음에 맡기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천왕전을 지나고 나면 이게 이제 문이거든요. 그래서 지나고 나면 또 연꽃이 이렇게 펼쳐져 있고 위에는 등들이 켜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극내왕생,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좋은 데로 가시라고 하는 그 이번에 하는 그런 거고요. 또 여기 왼쪽으로 보시면, 왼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물고기 방생금지라고 써 있는데 여기 보면 갈대밭과 부다가 또 계십니다. 그래서 여기에 꼭 물고기를 넣는 분들이 계셔서 그런 것 같습니다. 요즘 들어. 여기 보시면 저기 안에다가 돈을 던져서 자기 행운을 한번 측정해 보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옆에 보면은 작은 작은 조금 조그만 그 야생화들이 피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그 부분, 그리고 이 위에 쪽으로는 왼쪽 오른쪽으로는 돌아가신 스님들 분들을 고승들을 이렇게 모셔놓고 있는 곳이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에 그 연꽃이 많이 피어 있지만 보통 때는 이렇게 연꽃을 진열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오셔서 보시고 가면 좋겠습니다. 너무 이쁘죠? 그리고 웬만하면 시간을 좀 맞춰서 그 스님들의 그 염불도 들어보시면 기분 좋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소나무가 너무너무 아름다운 소나무들이 많기 때문에 한번 이쪽을 한번 돌아서 이렇게 팜플렛을 보시고요. 한 바퀴 도는 것도 산책 도로로 좋습니다. 지금은 날씨가 좀 더운 시기지만 이제 조금 있으면 아주 선선한 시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옆으로 이렇게 토담이 있는데 너무 이쁘죠?
나마타야 오사마하 여그라 역다야 오사마하 오사판성나미 우라나야 어라타달라야 오사마하 와마다간다니다지제타간니나미나야
저 우측으로는 이렇게 사람들 놀 수 있는 공간, 그러니까 쉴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고요. 여기 화장실에서 근데 보통 우리 그 절에서는 해우소라고 합니다. 그래서 해우소라는 공간은 화장실인데요. 사실은 제가 2년 전에 왔을 때도 위에 있었는데 새로 개조를 다 했네요. 이렇게 물도 씻을 수 있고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네요. 한쪽은 사용 금지를 해놨네요.
이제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이렇게 기도를 하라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여기 보면 무인 판매대라 그래갖고요. 쌀과 공양위는 이제 쌀이라는 거거든요. 찹쌀, 팥, 이게 하나하나의 의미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까지는 지금 말하기는 뭐하고요. 공양의 의미, 모든 생명을 이롭게 하는 공덕, 공양은 감사와 베품의 적극적인 실천입니다. 라고 했고요. 사실은 이거를 자기 스스로 돈을 내서 작은 초, 큰 초, 그리고 여기 강명진언, 육자대명, 왕진언 이렇게 하고 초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사셔서 넣으면 되고요. 큰 초 같은 경우는 저쪽 밑에 선물점에서 사야 됩니다. 제가 큰 초를 안 사서 지금 밑에 다시 내려가고 있는데요. 여기 보면 조그만 조그만 들꽃이 너무 이쁘죠? 여기 담장 넝쿨도 너무 이쁘고, 그래서 많은 걸 즐길 수가 있고, 저쪽으로 가면 또 여러 가지 부처님들이 서 계시는 부처님도 계시고요. 미륵불도 계시고 하니까 즐겁게 한번 재밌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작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이제 계단을 올라가다 보면 여기는 접수처도 저쪽에 있습니다. 접수처. 그 다음에 여기 종무소. 향도 있으니까 향을 좀 피우시고요. 초를 아까 제가 했던 것 같이 이렇게 이름을 써서 자기 소원 성취를 빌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돈을 넣는 그 보시함이고요.
이곳은 이제 대웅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통 저 밑에서 많이 법문을 하거든요. 근데 여기 이제 대웅전 원래, 그래서 여기선 여기 원래는 이렇게 올라가면 안 되는 거거든요. 옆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갈 때 가운데로 안 올라가고요. 옆으로 올라가야 되는 게 예의입니다. 그래서 법당에 가셔서 이렇게 절을 하셔도 되고요. 밖에서 이렇게 묵념을 하시고 아니면은 삼배례도 하시고요. 그다음에 보시함의 복전함이라 그러거든요. 보시함이나 복전함에 이렇게 돈을 넣으시면 도움이 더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절을 운영하기도 하고 이 절에서 이걸 가지고 여러 좋은 일을 많이 하시니까요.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지장전이라 그래서 보통 제사를 많이 모시는 제가 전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실 때는 발을 체크를 하시고요. 밖에서는 이렇게 이쪽으로는 보시나 이렇게 꽃으로 발원을 하셔도 도움이 좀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그 전에 가서 그 기도를 청하시는 것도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조감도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조감도를 보시고 잘 모르면 안내 데스크 가셔서 그 책자를 또 달라 그러면 줍니다. 오늘은 열려 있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제가 좀 빨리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천천히 다니면 좋은데, 또 집안에 좀 어른이 <laughs> 아프신 분이 계셔서 양해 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올라가면서 자기의 그 소원을 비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면 더 좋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봉은사 삼존 불상이 계시는 곳인데요. 영산전, 삼존불상, 봉은사, 목, 육나한상 이렇게 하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이것도 한 번씩 읽어보시고 어떤 데인가, 그리고 보시를 하시고 싶으면 밖에서 하시고요. 그래서 여기를 지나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복숭아. 봉은사가 전에 올 때보다 이제 그 해우소를 많이 바꿔놓은 게 굉장히 저로서는 좋네요. 전에는 조금 약간 불편한 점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물론 불편함을 감수하기도 하지만 그래도 요즘 시대에 맞게 젊은 사람들도 오고 그러니까 바뀐 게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제일 봉은사에서 좋아하는 그 불상이 미륵불상입니다. 여기에는 이제 저희가 가족을 위한 그것도 불상도 보시를 했지만, 어우, 이거 감나무, 소나무 너무 멋있지 않나요? 한번 감상해 보세요. 소나무가 이렇게 옆으로 멋있게 뻗어 있습니다. 그 사이로 요 미륵불사님이, 미륵전님이 보이 딱 말땅하죠? 한번 그리고 여기를 내려다보면 굉장히 또 멋있고요. 저쪽은 이제 미륵전 법당입니다. 그래서 이제 예불 할 때는 저쪽에서 하고요. 보통 여기에 이제 사람들이 지금 현재 3,000불 회원제라고 특별 기도를 하고 있고요. 정기 회원제 기도를 하고 계시네요. 저는 이제 미국에 있기 때문에 많이 전에는 같이 동참을 해서 기도도 하고 했는데, 예. 사실은 기도라는 것이 우리가 뭐 절에 가든 기독교에 가든 자기 마음이니까, 하지만 그 마음을 어느 곳에 두느냐가 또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게 큰 미륵전님이 계시지만 이 밑으로 이제 조금 조그만 이 불상을 보시한 것들이, 이 불상님들이 밑에 본인들의 그 각각 등보체의 그 이름들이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본인이 하신 분들은 찾아보시면 되고요.
네, 저는 미륵전 앞에서 지금 잠깐 기도를 올렸습니다. 제가 바라는 가족들을 위한 기도를 했고요. 그래서 오셔서 그냥 마음적으로나 조금의 보시를 하고 바라는 마음의 그 정리를 하는 시간이라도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꼭 어디에 의지한다는 것보다 본인 자신이 정리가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런 거를 해주면 그래도 모든 분들이 그래도 기본적으로 신을, 기독교든 어디든 천주교든 뭐 불교든 신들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받지 않을까 하는 그런 심리로 하셔보는 것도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너무 사람들이 많은데 제가 지금 호수를 기억을 못해서 우리가 호수로 또 이거를 했는데 찾아보지를. 이번에는 이름이 다 써여 있네요. 전에는 이름이 톤즈. 한국에 절을 제대로 안 해보신 분들은 이거를 한번 보시면 아주 도움이 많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사찰은 우리가 그 많은 전통이 있기 때문에 보면서 정서를 더 느끼죠. 요거 같은 경우는 해태라고 합니다. 그래서 하는 거고요.
그래서 내가 지금 하나씩 해놓고 나중에 너는 내가 안 좋아.
안 쓰고 이래 해놓고
그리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곳 중에 하나가 여기 그 약수가 내려오는 거를 잠깐 바가지로 먹는 건데요. 가끔은 제가 페트병도 가져와서 전에는 해서 먹었습니다. 아니, 가져가기도 했습니다, 집으로. 근데 오늘은 제가 깜빡했네요. 근데 보니까 바가지가 없어졌네요. 이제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수질 검사나 이런 거는 적합하다고 다 되어 있고요. 혹시라도 본인이 이 물을 마시고 싶으면 본인의 페트병이나 이런 걸 가져와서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미륵 좌상이라고 아실 거예요. 이렇게 우리 역사책이나 이런 데 많이 나오는 부처님이시죠. 이제 여기엔 큰 북이 있고요. 그다음에 오북이 있고, 아니, 저 북이 있고 종이 있고, 있고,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아침 새벽마다 스님들이 이제 잠을 깨우는 그런 예식을 여기서 합니다. 여기는 이제 내려가면 되고요. 제가 대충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저 밑에까지 가도 되는데 제가 이쪽에 볼 일이 있어서 여기서 멈추겠습니다. 한 번은 와봐도 아주 좋은 명소, 한국의 명소. 그리고 못 오시는 분들 이 비디오를 보시고 <clears throat> 좀 그리움을 달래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올려보겠습니다. 여기 이 안에 또 저 안쪽으로 보면 여기 카페가 있습니다. 아주 이쁩니다. 오늘은 제가 들어가진 않지만 저 안에 가서 차 한 잔 마시고 이렇게 가시는 것도 굉장히 기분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밖에서 먹는 차나 이런 거보다 맛이 가격이 쌉니다. 그래서 드셔보시고 친구분이나 가족끼리 와서 한 잔씩 하시고 가면 또 다리도 아픈 거를 또 그래서 연해다원이라는 곳입니다. 여기는 또 안에 있습니다. 이게 지금 나무들이 장난이 아닙니다. 나무 보세요.
예, 제가 알기로는 백일홍으로 알고 있는데 맞나? 이름이 안 써있네. 이 백일홍 나무로 알고 있거든요. 네.
2021년 5월 신학교 건강동원 지박입니다. 동지연의 역사입니다. 예미한 풍산비 아파트 101동 정의연과 서른대자 주진 정의연비 128 임도환 제유 시운한 오바나 이민도 홍사위 김양 건강무신 2021년 5월